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냥
도 뭐 40렙짜리한테도 지고 왔는데. 아,
요새 캐릭터 상향 많이 뗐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나봐요.
긴급 속보. 무슨
일단 저희 비타민으로 갈아 끼신 걸 한번 봅시다 한번. 근데 유일하게 버프 안 받은 게 쟤잖아요. 버프 안 받은 게 말이 안 되는데 좀 보라는. 뭐라도 건드려주지 보라.
보라가 씨 모션은 좋아도 던전은 뭐
야, 던전을 바꿔줬어야 되는데 왜 안 해준 거지? 어호. 일부러 들어가는데?
세아 들고 보라 잡기 진짜 어렵던데.
세아로 살아가기 어려워요 진짜. 그거는 다 공감하던데 전부 다.
뭐야?
안 잡혔다.
준비 안 맞아?
무적기요. 끝까지 했잖아요. 그래도 끝까지 해가지고 안 맞은 거예요 그거.
최소 추가타 맞을 줄 알았는데.
저거 진짜. 아, 제이로 보라잡기 힘든데. 왔다. 나이스.
오케이 나이스 나이스.
터졌다.
<laughs> 갑자기 됐다.
나이스. 이득. 이제 시작인가? 어?
안 될 것 같은데?
맞다, 맞아요.
오 되네? 어 뭐야?
어, 뭐야? 아, 너무 빨리 쳤다.
오케이.
저게 무적기가 필요하구나. 저 싸울 때.
스티어가 추가타까지 찾기가 있어가지고
저게 저 스팅어가 언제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저게 은근 길다고 들어가지고.
너무 안 나와. 저거 추가타 끝까지 날리는 것까지 다 잡기예요. 개사기 스킬 저거.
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하다 이게.
마사지 있어서 뭐 괜찮은 것 같긴 하고.
아, 조금 위험한데?
오케이.
일부러 빼신 것 같은데?
이게 되면 오케이
걸렸다, 걸렸다.
됐다.
아, 잠깐만, 이거 또?
아 또 돌아갔다.
Nice!
이걸 잡는다고?
Nice! <laughs>
아 센스 오졌다.
와, 진짜 대박이다.
저걸 끊어서 잡네.
야, 나이스 진짜.
내 차례 안 오겠네.
제 차례까지 올 것 같은데 잘하면.
폰게임하고 있을게요.
아, 안 돼요. <laughs> 안 돼. 저거 잡히네. 저 15강인데? 와, 15강이 있네.
저건 종전도 아니에요?
아니요, 종전하면 랭킹이 보여야 되는데 없어요. 그것도 없어요.
예전에 봤을 때 그 종전 그 별표 달고 있었거든.
어, 예전에요?
네.
그럼 종전러구나.
어우 씨, 딜 봐.
야, 진짜 아프다.
야, 저걸
걸렸. 어? 저 걸리지 않나?
안 공중에서 걸리긴 한데 그거 하면은 소마가 이제 바로 결정기 꽂아버리니까
이거 때문에. 아.
결정기 때문에 <laughs> 도망가는 거예요 저거. 딱 봐도.
소마 공격은.
왔다. 저렇게 하나 오잖아요.
예.
두 개 피하고.
이건 오.
와, 진짜 저거.
와, 데미지 봐라, 씨.
타임 스탑?
관계 뺐다. 아이고.
걸렸다.
아, 까비.
아, 이걸 체력만 좀 깎아도 좋은데. 체력만 최대한만 체력만. 나이스.
아, 까비.
됐습니다. 아, 이 정도 됐어요.
예.
하... 아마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 어디 일로 와봐. 들어와 들어와. 아마 올 텐데 한번. 물에서 안 올 거야 아마. 어딜. 무리해서 안 올 거야 아마.
피도 없는데 뭐 안 돼.
오케이, 걸렸다.
네, 잡았다.
보여줄게요. 꽝! <laughs> 38만. <laughs>
솔직히 인정. 위타천 존나 세.
저것도 세니까. 어이구, 오랜만에 보는데 저분. 한 번 더. 내가 이것 때문에 포기를 못하겠어, 이 칼을. 아, 이 칼 짜릿해.
아, 그러니까 내가 말한 세다는 건 사기라는 뜻이야.
아,
이 세다는 게 아니야.
아이, 큰일났다. 오메!
그 자면도 있잖아. 위타천 자면 진짜 왠지.
걸렸다. 뭐야, 왜 안 맞았어?
예.
어딜.
아하, 까비. 그거 죽나?
젠장!
오케이.
잠깐만. 불안한데? 오는데?
창 조심, 창 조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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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케이. 칼 들어오면
일단 풀자 한번.
중간에 있어요. 중간. 중간 위쪽에. 구석, 구석, 구석. 오케이.
와, 씨!
아!
야, 이놈아!
아, 아!
안 돼! 아! 까비. 근데 저 정도면 잡을 수 있겠죠? <laughs> 저 정도면 될 것 같은데?
제발.
진짜. 오케이.
렉 걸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조금?
살짝.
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.
뭐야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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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차 어디 갔냐?
저기 떠지네. 나이스.
후, 나이스.